문정인 통일 외교안보 특보가 미국 대사가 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론들이 청와대가 후임 주미대사로 문정인 특보를 발탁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죠. 여권 관계자도 이미 기정사실화하며 언론에 이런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주미대사가 어떤 자리입니까? 미국에서 대한민국의 대표자로서 모든 외교 교섭을 행하는 최고계급의 외교 사절입니다. 대한민국의 최중요 동맹국인 미국과 관련해 모든 외교 정책의 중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에 문정인을 앉힌다니요? 이건 미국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선전포고입니다. 문정인 특보는 친북 반미주의자입니다. 과거부터 북한 독재 정권을 옹호하고 미국에 비판적이었죠. 문재인 정부에서 특보로 활동하기 훨씬 전부터요. 이미 90년대부터 김정일 체제의 인정을 전제해야 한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낮은 단계의 연방제 방식 통일을 이야기하기도 했었죠. 연방제 통일이 뭡니까? 북한 독재 정권을 그대로 유지하고 남한과 북한이 연방정부를 만들어 국가를 하나로 운영한다는 말입니다. 문정인은 흡수 통일은 하나의 방법일 뿐이고 반드시 그 방식일 필요는 없다면서 북한 정권은 붕괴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EU처럼 남북 연합이 될 수도 있고 연방제 방식이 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결국 우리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자유민주적 기반 질서에 입각한 통일이라는 것에 반하는 개념인 거죠. 이거 위헌적인 발언입니다. 북한 독재 정권의 지속에 아주 우호적인 입장이기도 하고요. 이 말고도 북한이 대포동 미사일을 쐈는데 자위적 입장에서 그럴 수 있다고 말하는 등 북한을 옹호하는 데 힘씁니다. 문정인은 이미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기 전부터 남북 경협이나 정상회담 등의 이유로 북한에 6번이나 방문하면서 북한을 편드는 듯한 발언을 여러 차례 한 바 있습니다. 반면 미국을 대하는 태도는 어떤가요? 아주 비판적입니다. 북한에 대한 미국의 태도를 지적하며 미국의 일방적 행보에 제동을 걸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한미동맹을 바꿔야 한다는 취지의 말도 했었죠. 우리가 동북아의 균형자가 되기 위해서 한미동맹이 배타적 동맹이 아니라 북한, 중국, 러시아까지 포함하는 내포적 동맹이 되는 게 우리 국익에 잘 맞는다는 식의 이런 발언을 했었습니다. 2008년 금강산에서 북한군이 관광 중이던 우리 국민 박왕자 씨를 살해한 일 기억하시죠? 당시 미국 부시 대통령이 이 사건에 대해 유감과 조의를 표했었는데요. 문정인은 이게 북한 입장에서는 우리나라가 미국을 통해서 우회적 압력을 넣은 거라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서 우려를 표했습니다. 북한 도발로 우리 국민이 살해당했는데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외에도 북한과 관련해서 미국 주요 인사들의 언행을 자주 비판한 바 있습니다. 아참, 절대 빼먹어서는 안 될 게 천안함 피격 사건 관련 발언입니다. 북한 소행이라는 감사 결과를 믿기 어렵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죠. 북한이 그랬을 리 없고 그럴 능력도 없다는 논리를 펼쳤습니다.
한편의 초현실주의 영화를 보는 것 같다라는 말을 하면서요. 이거 천안함 음모론에 동조하는 듯한 뉘앙스죠. 북한의 연평도 포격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 정부가 북한과의 합의사항을 이행했으면 이런 문제가 안 생겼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북한 잘못이 아니라 우리 정부의 책임이라는 듯한 그런 주장이었죠. 이렇듯 문정인은 아주 일관되게 친북 반미 스탠스를 취해왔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에 취임하자마자 이런 사람을 통일 외교안보 특보 자리에 앉히죠. 문정인은 특보가 됨과 동시에 마치 기다렸다는 듯 온갖 논란 발언들을 쏟아냅니다. 가장 먼저 한 말 중 하나가 북한에만 요구하지 말고 우리도 뭘 해줄 건가 생각해야 한다 였습니다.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서해평화협력지대 이런 거 전부 다 문정인 특보가 운을 띄웠던 겁니다. 북한이 핵을 동결하면 한미연합군사훈련 중단도 생각해야 한다고 하기도 했죠. 5.24 조치를 풀어야 한다는 말도 했습니다. 5.24 조치, 천안함 피격 사건 이후에 시행된 우리 정부의 대북제재죠. 천안함에 대해서 북한으로부터 아직 사과 한마디 못 받았는데 남북관계를 새롭게 이끌어가기 위해서 5.24 조치를 풀자고 합니다. 참고로 이 발언 나오기 불과 며칠 전에 북한이 동해상으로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었습니다. 반미 스탠스도 여전합니다. 미국 워싱턴 DC에 가서 특파원 간담회 중 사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한미동맹이 깨진다는 인식이 있는데 그게 무슨 동맹이냐 이런 발언도 했었죠. 사드 문제, 당시에 얼마나 예민한 사안이었습니까? 이 상황에서 그것도 미국에서 이런 발언을 한 겁니다. 사드 때문에 이러고 있는 게 무슨 동맹이냐면서요. 크게 논란이 일었고 기자들이 이에 대해 질문하자 언성을 높이고 신경질을 내며 가방에 실린 수레로 기자들을 거칠게 밀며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일말의 반성도 없는 거죠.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즉 ICBM 능력을 갖췄다고 보는 미국의 평가는 과장된 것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트럼프 미 대통령이 화염과 분노 발언한 걸 두고 한국은 미국 대통령이 그런 말을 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 위기를 부채질해서 아주 우려스럽다고 말하기도 했죠. 정작 북한에 대해서는 그런 말 한마디도 안 하면서요. 북한 6차 핵실험 이후에도 아직은 레드라인이 아니다라고 말했던 게 바로 문정인 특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북한을 악마화하는 우를 범하지 않아야 한다 그러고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참가해 체제를 선전하려는 의도가 있더라도 그대로 내버려두자고 그랬습니다. 아니, 이전 정부에서 유치하고 우리 국민 세금으로 만들어진 평창올림픽에서 북한이 체제 선전을 하는데 그걸 그대로 놔둬야 한다고요? 대한민국 대통령은 군사주권을 가지고 있으니 대통령이 주한미군에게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한다, 이런 말도 했죠. 미국 시사잡지 애틀랜틱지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정부는 한미동맹을 제거하기를 바란다, 이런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내게 최선은 실제 동맹을 없애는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죠. 문정인 특보가 한미동맹을 없애고 싶은 건 아주 명백해 보입니다.
그간 발언에서 알 수 있듯 문정인 특보의 스탠스는 아주 확실합니다. 철저하게 친북이고 철저하게 반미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일이 언급하기 힘들 정도로 수많은 논란들을 일으켜온 바 있죠. 그리고 이와 더불어 문재인 정부 내내 끊임없이 제기됐던 문제가 바로 문정인 상황론이었습니다. 온갖 사건 사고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는 아주 노골적으로 문정인 특보를 감싸왔습니다. 심지어 송영무 국방장관과 문정인 특보가 부딪혔을 때도 청와대는 송영무 장관에게만 면박을 줬었죠. 문정인 특보가 언론에 대고 국정운영과 관련해 앞으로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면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특보인지 대통령인지 사실은 대통령 위 상황이 아니냐며 끊임없이 의혹들이 나왔었죠. 하나 확실한 건 문재인 정부의 외교정책, 특히 대북 대미 정책은 문정인 특보의 사상과 100% 일치한다는 겁니다. 우연인지 뭔지는 몰라도 문정인 특보 입에서 나온 말대로 문재인 정부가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즉, 지금까지 제가 소개했던 문정인 특보의 과거 발언들이 지금 문재인 정부를 움직이는 국정철학 바로 그 자체라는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이 문정인이라는 사람을 미국 대사, 즉 미국 관련 외교의 총책 자리에 앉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미국 정부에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또 미국 정부는 이 문정인 주미 대사라는 걸 어떤 신호로 받아들일지 뻔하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결국 아주 노골적으로 미국과 선을 그은 겁니다. 한미동맹 사라져야 한다는 사람을, 늘 북한 독재 정권을 편드는 사람을, 친북 친중의 반미 성향을 가진 사람을 주미대사로 앉힌다는 건 혈맹관계라는 한국과 미국 사이의 관계를 전면적으로 뜯어고치겠다는 속셈인 거죠. 지금 이 선전포고를 보면서 나라가 걱정되어야 정상인 겁니다. 일본과도 완전히 적대관계를 만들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미국 대사로 문정인을 앉히면 결국 북한과 중국을 견제하는 한미일 삼각동맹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 대한민국은 사실상 자유진영으로부터 이탈하게 되는 겁니다. 북한과 중국 편이라도 되겠다는 건가요? 그런 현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런 나라 용납할 수 있습니까?